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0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님 모셨습니다. 배 소장님, 지금 정치권에서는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축출 이 시도를 벌였습니다만 일종의 정치 공작을 벌이다가 그게 실패로 끝났지 않습니까?
예.
완전히 헛발질, 자살골을 넣는 결과를 빚었는데, 결국은 조 대법원장에 대한 압박이라든가 이런 것도 궁극적으로 보면은 물론 사법부를 장악하겠다는 그런 의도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내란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 이 사람에 대한 포비아, 공포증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지귀연 부장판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재판에서 무죄라든가 무죄는 아니라도 일부 무죄 판결만 내린다 하더라도 이재명 정권의 정통성이라든가 이 사람들이 주장해왔던 그런 내란몰이가 완전히 박살이 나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곳으로 보내버리든가 뭐 이렇게 해달라는 건데, 그걸 지금 조 대법원장이 못한다. 이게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것이고 정치권이 쥐락펴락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를 지금 만든다는 거예요. 원래는 내란 특별 특판인데 전판으로 지금 바꿨어요. 이 간판을 좀 바꿨어요. 하도 위헌 논란이 있으니까. 그러나 이번에 제출한, 원래는 그 박찬대 의원이 115명의 의원들의 서명을 받아서 그것도 전당대회 기간에 선명성 경쟁하니라고 냈던 거 아닙니까? 이번에는 또 이성윤 의원이 자기 이름을 바꿔갖고 지금 제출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내란 전담 재판부를 보면 오히려 위헌성이 더 강화된 악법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이성윤 의원은 서울중앙지검까지 한 사람이 이럴 일입니까 정말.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여야를 떠나서, 정치를 떠나서. 그러면 박희성은 뭐가 됩니까? 박희성 의원은 정말 무슨 시대의 양심입니까? 박희성 의원은 그랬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번에 내란 전담 그 재판부법, 아주 제목도 깁니다. 국정농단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내란 전담 재판부법인데, 지난번에 특별재판부는 내란 재판만 전담하는 거에서 했는데, 이번에는 그것 플러스에다가 두 개, 김건희 그 특검 사건도 재판하는 재판부를 또 만들고, 해병대원 이 특검 사건을 수사한 그 재판부를 3개나 만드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유연 논란이 있어가지고 우리 국회 추천목은 뺐다고 하면서 법무부가 또 추천, 아니 법무부 장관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직접적인 명령을 받는 사람인데 세계 재판을 담당하는 법관을 추천한다. 이거야말로 <laughs> 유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뭐냐면은 이건 지금 특검을 해서 세계 특검이잖아요. 내란 특검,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인데 지금 보안이 이게 지금 사실상 검찰 기능을 장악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뭐가 빨리 조사되지도 않고 수사되지도 않고 뭐 압수수색 뭐 그 끝내 하긴 했지만 이것도 뭐 시간이 걸리고 하니까 그래 그냥 아예 재판까지도 답을 내자. 답정 냅니다. 답을 내서 답은 정해져 있는 거죠. 내란이고 답은 정해져 있는 거죠. 김건희는 정말 파렴치하고 모렴치하고 정말 최악의 인간이고 그건 뭐 퇴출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채해병도 다 답이 나와 있는 거고, 일단 이게 일종의 그 대표적인 전략이에요. 뭔가가 이제 정치 전략에서 우리가 political purpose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미 최종적인 답이 나온 겁니다.
예.
이건 여러분들 답이 변하질 않아요. 답은 이미 내놨어. 내란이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란 수계 판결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김건희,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채해병 다 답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인 목표를 위해서는 특검만 가지고 안 되니까 재판부까지도 따로 만드는 겁니다. 자, 그렇죠.
하명 재판부를 만드는 거죠.
그런데 그동안도 가뜩이나 눈에 가시 같았고 또 이걸 내란 재판부를 하려는데 또 눈에 초대형 가시로 다시 떠오르는 인물이 누굽니까? 조희대. 그러니까 조희대를 없애야 되는 거예요. 그럼 조희대를 어떻게 없앨까? 법적으로 막 이야기하고 이러면은 이거는 없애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좋은 방법은 뭐냐? 악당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전에도 지귀연을 악당으로 만든 좋은 방법이 생겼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구속 석방시켰던 지귀연 판사는 그래, 시간으로 어떻게 하다니 날로 해야 되는 걸. 그러면 이걸 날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그냥 악당으로 만들어줄게. 그럼 뭡니까? 룸 빵. 룸 빵 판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 비슷한 이 지금 이번에도 해동 의혹이 뭡니까? 이게 청담동 괴담 시즌2잖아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누가 그랬습니까? 김의겸이 그랬습니까? 최강욱이 그랬습니까? 딱 뭐 대통령이 어디 가서 술집에 가서 아니 미쳤습니까? 강남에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가서 술 처먹게. 강남 이 술집에서 대통령이 술 먹고 무슨 동백 아가씨를 불렀다. 무슨 한동훈 전 대표가 무슨 술 먹고 노래를 불렀다. 그걸 첼리스트 이야기를 빌어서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이 내용도 이 열린공감TV가 4월 달에 4명의 회동이 있었다라고 제보한 거예요. 열린공감이 제보한 겁니다. 이 제보한 거를 방송을 한 거예요. 유튜브에서. 근데 짧게 설명드릴게요. 그런데 첫 번째 핵심, 제보자. 이 제보자가 뭡니까? 그 참석했던 사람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런 이야기가 들린다고 카더라 하면서 제보를 하고, 이 사람이 그런 이야기가 들린다고 카더라 하는 그걸 녹취하고 음성 변조하고 AI 운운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도 믿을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서성교 의원이 당시에 대선 전에 영향을 주기, 서영교, 이 대선 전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한번 이야기했다.
서영교.
그때는 주목을 못 받았죠. 다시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그 다음에 부승찬 의원이 지난 17일인가요? 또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게 일파만파 됐는데, 지금 서영교 의원이 뭐라 그럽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건 민정계의 민정라인의 고위 관계자로부터 제보를 받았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열린공감TV뿐만 아니라, 그죠? 제보를 받았다고 해놓고는 제보자는 누군지 밝힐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김병기 원내대표가 선을 싹 그어버리고, 그건 사실상 말의 뉘앙스는 이겁니다. 제일 처음 제기한 사람 보고 규명하라고 그랬어요. 난 모르는 일이에요. 딱 이러니까 서영교 의원이 뭐라 그럽니까? 열린공감TV가 규명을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해프닝입니까? 그러니까 이야기가 쭉 전개되어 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거예요. 말도 안 되고 어처구니가 없는 이야기인 겁니다.
어쨌든 뭐 그것은 이미 가짜뉴스 그리고 터무니없는 이 음모론으로 밝혀진 거고, 문제는 이 내란 전담 재판부가 현실적으로 사법부에 대한 압박용이냐, 그대로 시행이 될 것이냐.
예.
지금 이 내란 전담 재판부법을 보면은 완전히 위헌투성이에요. 법률 전문가가 아닌 보통 사람이 보더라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이건 완전히 사법부 독립 침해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헌법 자체를 무시한 그런 법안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문형배 전 헌재소장 권한대행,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연수원 18기 동기 아닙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을 주도했고 만장일치를 이끌어낸 사람.
친구죠. 이재명 대통령 친구죠. 깐부.
예.
행배야.
이런 사람까지도 내란 그 특별재판부는 어차피 헌재로 갈 수밖에 없다.
재명아.
그렇게 되면은 논란이 지속되고 내란 재판이 더 늦어진다. 내란 재판을 빨리 해라. 지귀연 부장판사가 침대 축구 재판을 하고 있으니까 이 내란 특검에서 빨리 하기 위해서 만든다는데 오히려 헌재에 가면은 재판 중단되고 더 늦어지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속에는 내란 전담 재판부든 내란 특별재판부든 그 법 자체가 위헌이라는 의미가 지금 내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이, 그러니까요. 문형배.
문형배 이 쓴소리 속에는 그 위헌적인 걸 왜 하느냐 그 얘기예요.
물론 요즘 뭐 방송 출연도 많이 하던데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 대행이 보기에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내란전담재판.
예.
자, 그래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헌법재판소의 위헌심판 청구나 또는 권한쟁의 심판 청구가 들어가게 되면 진행되던 재판이 멈추게 돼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임기 내에 이 재판 끝내려면 직위원으로 가고 10년이 지나도 재판이 안 끝내려면 헌법재판소로 가라. 전 내란전담재판부를 만들어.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예요. 자, 뭐가 잘못됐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뭐냐. 위헌이 안 되려고 이제 꼼수죠. 국회 추천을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방금 전에 이제 고 박사님 말씀하는데 법무부 1명, 그 다음에 이 법원의 판사회의에서 4명, 그 다음에 또 대한변협에서 4명에서 9명이 이제 이 내란전담재판부, 1심과 2심은 내란전담재판부고 3심은 대법원에서 합니다. 3심을 전담재판부에서 할 수는 없어요. 이건 헌법상. 그런데 이제 이 전담재판부의 법관을 누가 임명을 하느냐. 자, 이 9명이 국회 추천도 아니다. 이 사람들이 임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대법원장이 최종 결정을 하는 거죠. 대법원장이 결정하지 않았냐. 이거는 사법부의 독립에 어긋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천만의 말씀. 첫 번째로는 여기에 법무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법무부란 게 뭡니까? 행정부잖아요. 입법부가 아니라 이번에 국회가 없고 행정부가 들어간 거는 이것도 삼권 분립의 위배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여기서 추천을 하는데 추천은 뭐냐? 1배수로 한다는 거예요. 뭐냐?
말이 안 되죠.
한 명만 추천해요. 뭐냐? 이거는 1배수로 추천을 한다 그러면 이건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선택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냥 이 사람 우리가 야 홍길동 임명해. 그럼 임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일주일 내에 하라는 거예요. 안 하면은 그냥 그 사람이 재판 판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이게 633이에요.
예.
그러니까 633이라는 건 뭐냐면 공직선거법은 국회의원이나 선출직에 임기가 있기 때문에 대체로 우리는 이제 임기가 4년이죠. 지방선거도 그렇고 대통령은 5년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공직선거법은 빨리 해야 된다고 그래서 633이란 말이에요. 6개월, 3개월, 3개월. 근데 이 633 제일 대표적으로 안 지킨 사람이 누구예요? 이재명 대통령이잖아요.
그럼,
그런데 이걸 지금 적용을 시켜놨어요. 그랬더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야, 이 내란이 무슨 공직선거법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사법부의 독립을 위반한 거예요. 왜냐면 이 사실 633이든 이 법의 중대성에 의해서 더 시간이 걸리는 거라는 것은 사법부가 결정하는 일이에요. 여러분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이게 유죄가 확정되면요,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집행유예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이 죽거나 평생을 깜빵에 있어야 되는데 이걸 속전속결로 하겠다? 이거는 인민재판이죠.
예.
인민재판이에요. 이거는 인민재판이 뭐냐면 여러분들 6.25 때 서울에 쳐들어온 괴뢰도당이 어떤 사람을 붙들어 놓고 이 종갓나이 새끼가 이 남조선 정권의 부하 내동한 인물이래, 싸죽이래. 그거예요, 여러분들. 싸죽이라는 거예요. 그게 인민재판이에요. 인민재판. 그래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 또 하나가 뭐냐면 걸고 넘어지는 게 속도예요. 속도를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느려도 너무 느려 터졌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속도를 지금 입법부가 압박을 해서 할 일이에요. 행정부가 압박해서 누가 지금 속도를 안 지킨 사람이 <laughs> 누구예요? 지금 속도를 안 지켜서 내가 누군지 이야기 안 해도 아시겠죠? 윤미향 전 의원. 윤미향 전 의원 임기 다 끝나고 나서 판결 내렸어요. 속도 안 지킨 사람 누구예요? 그런데 자, 이 속도를 이야기하는데 서울중앙지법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법관을 한 명 더 임명하겠다. 그 다음에 지원할 수 있는 지원 인력을 더 늘리겠다.
그리고,
자, 그토록 민주당에서 싫어하는 지귀연 판사 12월에는 1심 결심이 이루어질 겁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9월 달인데 내란전담재판부 생겨도 11월 달인데 지귀연 12월보다 더 빠르면 내란전담재판부 <laughs> 생기자마자 바로 유죄 확정 판결 내린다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말이 안 되는 아니, 그리고 12월에 내려진다 하더라도 아마 윤석열 전 대통령이 4월 4일인가 결정됐지 않습니까?
말 자체가요. 예.
파면이. 그 이전에 2월인가 재판이 시작돼 10개월 만에 1심이 내려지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사건은 1심이 언제 내려졌습니까? 2년 몇 개월 걸린 거 아닙니까?
윤미향은 임기 다 끝나고 내려졌어요.
조국은 4년 5개월인가 걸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문형배 이 권한대행, 전 권한대행까지도 어떤 개개 재판부 문제가 있다 한다면 그 자체로서 해결을 해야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제도 개혁을 하려 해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 우리가 권력을 쥐었으니 우리가 결단을 내리겠다. 너희들은 개혁 대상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하고 오직해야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당신들 하는 짓은 말이 안 된다. 그 얘기를 이재명 대통령의 절친이라는 문형배가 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죽했으면.
오직 뭐 그런 얘기 하겠습니까?
오죽했으면. 행배 아이가, 재명이 아이가 친구인데도.
그래서 이 민주당이 거대 의석을 갖고 있더라도 야당이라고 하면은 좀 그런 어거지를 부릴 수도 있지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도 대통령이 있다고 한다면은 뭐 정치 공세자로서. 그런데 지금은 모든 권력을 다 쥐고 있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이렇게 무대포식에 밀어붙이기를 할 경우 뭐 사법부 권력을 장악할 수도 있겠지만 과연 우리 국민들이 그걸 용납을 하겠느냐. 그런 칼럼들이 여러 곳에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고 박사님, 조희대 대법원장이 덩치라도 크면 마음이 덜 짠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바람 불면 날아갈 사람이에요.
학같이 생겼잖아요.
곧 70이에요.
예.
정권을 전복할 겁니까?
그런 사람을 상대로 해서 인격살인을 지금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니면은
그 말이 안 되는 짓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역풍이 오히려 거세게 불어닥치지 않겠나. 그게 저는 그렇게 멀지 않다고 봅니다.